예.
김성원 의원님.
예, 위원장님, 우리 엠비케이에 대한 검증 의결을 논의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왜냐하면 본 의원실에서 그 공공기관이 엠비케이 엘피들에게 국회 증감법에 따라서 그 엠비케이 파트너에서 받은 자료를 제출할 것을 요구했는데요. 어, 엠비케이가 위 공공기관들에 대해서 해당 자료를 의원실에 내는 경우, 제출할 경우 정관상 기밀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이거 법적 분쟁을 제기하겠다. 이런 그 공공기관 상대로 한 그런 제출 방해 행위를 하고 있고요. 한편으로는 엠비케이가 본의원의 자료를 바탕으로 기사를 낸 언론사에도 서한을 보내서 기사 삭제를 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하겠다. 심지어는 본의원실에서 자본시장법에 근거해서 금융감독원에게 엠비케이의 정관과 설립보고서 제출을 요구했는데 이것에 대해서도 지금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결국 이 엠비케이가 국회에 제출하지 말아달라는 자료에 대해서 본위원회에서 직접 확인해서 필요성이 있는데 간단한 겁니다. 정관과 설립보고서, 가능하면 운영보고서인데 이런 제출을 방해하고 있는 엠비케이에 대해서 위원회에서 의결로 검증할 것을, 논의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자, 우리 수석께서 한번 검토해 보세요. 예, 검토를 한번 해보세요.